소개할 빌라는 쓰리 bedroom pool villa입니다. 빌라 사이즈는 오백십육 square meter입니다. 자, 주변의 모습이 이와 같습니다. 자, 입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천이 호고요. 천일 호는 포 bedroom이고 천이 호는 쓰리 bedroom이죠. 자, 가운데는 거실, 주방 겸 거실 공간입니다. 자, 여기 에어컨 룸은 아닙니다. 그 위에 태양과 비만 막아주는 지붕이 있고요. 탁 트였습니다. 자, 우측으로는 king size bedroom, 아, king size bedroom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twin bedroom이 있습니다. 다시 왼쪽으로 king size bedroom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룸이 세 개입니다. 저 왼쪽에 king size bedroom 앞에 데크가 있습니다. beach chair도 있죠. 그리고 역시 앞쪽에 king size bedroom 앞에 데크가 있습니다. 뒤에는 데크는 없고요. Twin bedroom입니다. 그래서 총 세 개의 방을 갖고 있는 쓰리 bedroom pool villa고요. 개인 풀이 앞쪽에 있는데 바다를 전망을 합니다. 풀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수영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자, 가운데 이곳은 왼쪽에는 주방이죠. 오븐도 있고 인덕션 렌지도 있고 원두 캡슐 커피 머신, 싱크대 있습니다. 자, 당구대고요. 저기 당구대 큐대 우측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소파 세트죠. 그래서 여덟 명 정도 앉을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네 명, 다섯 명, 오른쪽으로 네 명, 다섯 명 해가지고요. 여덟 명에서 한 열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소파 세트입니다. 자, 여기는 여섯 명 앉을 수 있죠. 테이블 세트입니다. 두 명 앉을 수 있고요. 수영장이 바다 전망이고요. 아주 커서 수영장 만족도가 높습니다. 수영장은 좌측은 깊이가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고요. 우측은 어린이도 놀 수 있게끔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성인, 어린이 모두 다 즐길 수 있는 꽤 큰 수영장입니다.
자, 우측에는 주방 겸 소파 세트가 있는 거실 같은 공간이죠. 여기서 식사 가능하고요. 자, 이제 방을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우측에 king size bedroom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자, 침대 king size bed죠. 뒤에는 이와 같이 욕조가 있습니다. 티비, 대형 티비 있고요. 자, 침대 보겠습니다. 침대는 king size bed입니다. 앞에 이와 같이 긴 의자가 있고요. 자, 천장에는 실링 팬이 달려 있습니다. 천장이 꽤 높습니다. 그래서 방이 아주 크게 보입니다. 자, 삼면이 유리입니다. 그래서 방이 매우 화사합니다. 자, 뒤도 역시 유리고요. 자, 침대에서 누우면 바다가 보이는 ocean view room입니다. 바다가 보이기는 하는데요, 시원스럽게 바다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유는 앞에 나무들이 많아서 그렇죠. 사실 이 빌라는 숲속의 빌라입니다. 위에 나무가 많습니다. 자연환경을 중시하는 사람들이 아주 어, 만족스럽게 생각하는 빌라죠. 자, 여기는 안전금고 있고요. 그리고 생수두병. 자, 미니바는 어디 갔냐 그러는데, 에, 거실 겸 주방 같이 있는 공간, 바깥 공간에 있습니다. 저기에 에, 냉장고가 있죠. 저기는 오픈형 옷장입니다. 위에 다양한 형태의 옷걸이 있고요. 목욕 가운이 있습니다. 밑에 실내화 두 켤레, 샌들 두 켤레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욕실입니다. 욕실과 방 사이에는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욕실 사용할 때 문 닫을 수 있습니다. 앞에 거울이고요. 세면대입니다. 자, 왼쪽에는 생수 두 병, 컵이 있죠. 타월도 있고요. 제 안에 보면 치약 칫솔 다 갖춰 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약 칫솔 별도로 준비할 필요 없죠. 면도기도 있습니다. 자, 타월 충분하고요. 세탁물통. 자, 우측에는 이와 같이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위에 레인 샤워기 있고요. 이동형 샤워기 있죠. 자, 변기입니다.
천장이 아주 높아서요, 방에 시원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자, 이제 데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방에서 데크를 나갈 수 있는데요. 네, 데크를 나가면 바다가 보입니다. 자, 데크인데요. 앞에 베드가 있죠. 두 개가 있습니다. 워낙 넓어서 세 사람, 네 사람 누워도 될 것 같은 폭입니다. 자, 열고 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 샤시가 아주 묵직해가지고 힘을 아주 세게 줘야 됩니다. 자, 나가면 이와 같은 공간이고요. 자, 베드가 두 개가 있죠. 위에 비도 막아주고 태양도 막아주는 지붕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나무가 많아서요, 웬만한 햇빛은 다 차단시켜 줍니다. 자, 밑에는 어, 낭떠러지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꼬마들은 이쪽으로 나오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옆에는 정원이고요. 자, 여기서 풀장으로 갈 수 있습니다. 뭐 간 데는 어려움이 없죠. 여기 이렇게 가지고 걸어가면 됩니다. 자, 데크에서 풀장도 보이고 가운데 거실 겸 주방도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king size bedroom 하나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또 다른 king size bedroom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앞에는 king size bedroom이고요. 뒤쪽으로는 twin bedroom입니다. 자, 들어오면 욕조가 눈에 띄네요. 자, 왼쪽에는 침대입니다. King size bed죠. 앞에 의자가 있고요. 긴 의자가 있죠. 천장이 높습니다. 실링 팬이 있죠. 에어컨 끄시고 실링 팬만 켜도 시원합니다. 자, 침대 좌우에는 스탠드가 있고요. plug in 소켓 꽂을 자리가 있죠. 유에스비 포트가 각각 두 개씩 있어서 네 개입니다, 총. 그래서 충전하기 아주 좋습니다. 침대에서 누우면 바다가 일부 보입니다. 앞에 나무가 워낙 많아 가지고요, 바다가 시원스럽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티비가 아주 크죠.
자, 침대 뒤쪽입니다. 욕조고요. 자, 여기는 미니바 파트인데요. 예, 다양한 스낵이 있습니다. 유료입니다. 돈 내야죠. 요거는 무료입니다. 자, 그리고 밑에 안전금고 있고요. 여기 미니바는 나가면 있습니다. 주방하고 거실이 같이 한 공간에 가면은 그곳에서 미니바를 볼 수 있죠. 자, 여기 다리미, 다림질 판도 있네요. 자, 뒤쪽은 옷장입니다. 옷걸이가 있고요. 목욕가운, 밑에 실내화 두 켤레, 그리고 샌들 두 켤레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욕실입니다. 욕실과 방 사이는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이렇게 닫을 수 있죠. 자, 앞에 세면대고요. 타월 충분합니다. 자, 생수 두 병, 글라스 잔, 타월, 치약 칫솔, 면도기까지 잘 갖추고 있습니다. 밑에 보면 뭐 세탁물 통이 있고요. 쓰레기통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샤워 부스입니다. 레인 샤워기 있고요. 이동형 샤워기가 별도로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샴푸, 샤워젤, 컨디셔너 있죠. 자, 여기는 변기입니다. 자, 이게 팬이 있고요. 자, 데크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앞에 의자 두 개 있고요. 자, 나가면 이와 같이 의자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어, 물론 밑으로 껑충 뛰어서 내려가면 풀장으로 갈 수는 있는데 좀 불편할 것 같습니다. 자, 앞에는 바다입니다. 자, 여기도 나무가 많습니다. 그래서 숲속의 빌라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비와 태양을 막아주는 지붕입니다. 자, 정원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데크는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twin bedroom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twin bedroom 뒤쪽에 있습니다. 자, 이 빨래 건조되어 있고요. 이 twin bedroom은 앞에 데크가 없어 가지고 조금 허전합니다. 자, twin bedroom입니다. 자, 방에 들어오면요, 싱글 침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옷장이고 왼쪽이 미니바 쪽이죠. 그리고 뒤가 욕실입니다. 자, 여기도 미니바는 바깥에 주방 겸 거실에 있고요. 여기는 안전금고가 있습니다. 자, 생수 두 병, 컵 두 개 있죠. 자, 그리고 우측에는 오픈형 옷장이죠. 네, 다양한 형태의 옷걸이가 있고요. 목욕 가운이 있습니다. 두 벌 있죠. 자, 밑에 샌들 두 켤레, 실내 두 켤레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욕실입니다. 자, 방과 욕실 사이에는 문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없습니다. 보니까 어, 저쪽은 있었는데 여기는 없습니다. 자, 세면대고요. 생수 두 병, 자, 글라스잔, 치약칫솔 다 갖추고 있습니다. 면도기도 있고요. 자, 우측에는 이와 같이 샤워 부스입니다. 레인 샤워기 있고요. 그리고 이동형 샤워기 있습니다. 자, 여기는 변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 아니, twin bedroom 다 보여드렸습니다. 역시 ceiling fan 있고요. 천장이 높습니다. 자, 두 면이 유리라서 방은 비교적 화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twin bedroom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거실 쪽을 좀 더 보겠습니다. 거실 겸 주방 가운데 엄청 크죠? 방보다 훨씬 큽니다. 방 거의 두 개 합한 크기인데요. 자, 이쪽에는 소파가 있습니다. 소파가 여기는 뭐, 에, 한 다섯 사람도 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왼쪽도요. 왼쪽도 다섯 사람, 오른쪽도 다섯 사람. 가운데 이런 테이블이 있고요. 자, 비치타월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 당구대가 있습니다. 포켓볼 칠 수 있게끔 당구대가 이와 같이 있습니다. 왼쪽에 큐대도 이렇게 잘 준비해 놨고요. 자, 여기는 주방입니다. 싱크대고요. 자, 인덕션 렌지, 그리고 밑에 오븐이 있습니다. 자, 생수 있죠? 원두 캡슐 커피 머신, 커피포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는 여섯 명 앉을 수 있는 홈바 스타일의 테이블입니다. 여기서 맥주나 와인, 위스키 에, 마시기 좋죠. 여기 와인 셀러도 있습니다. 자, 와인 셀러도 있고요. 오븐도 있습니다. 육 인용 식탁 세트 있고요. 수영장이 아주 마음에 들죠. 네, 수영장이 아주 큽니다. 예, 웬만한 소형 호텔 공용 수영장 크기죠. 그래서 수영장이 아주 큽니다. 자, 이 수영장은 왼쪽이 백이십 미터고요. 오른쪽이 육십 미터입니다. 그리고 ocean view입니다. 앞에 바다가 보입니다. 자, 앞에 나무가 많아서 바다가 시원하게 보이진 않지만, 네, 바다가 보입니다. 자, ocean view 수영장이죠. 자, 방이 세 개니까 삼 대가 같이 하는 여행에 추천할 만한 멋진 풀빌라입니다. 가운데 당구대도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소파 세트, 우측은 홈바 스타일의 테이블도 있고요. 원두 캡슐 커피 머신, 싱크대, 토스터기, 그리고 인덕션 렌지, 오븐 다 갖추고, 갖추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쓰리 베드룸 풀빌라 다 촬영했습니다. 여기 정원이 있죠. 왼쪽에도 정원이 있고요. 그래서 다 합하면 오백십육 스퀘어 미터입니다. 오백십육 스퀘어 미터면 거의 백오십 평, 그쵸? 백오십 평 정도 크기죠. 백오십 평. 백오십 평이 넘네요. 그쵸? 백, 오백십육이면은 삼백삼십이, 백 평이니까 한 백오십, 한 사, 오 평 될 것 같습니다. 아주 큰 룸입니다. 아주 큰 빌라고요. 여기 주방형 거실이 있는 이 공간은 위에 팬이 있습니다. 천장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팬만 돌려도 시원하죠. 근데 이곳이 바닷가 가까이기 때문에 바닷바람이 불어서요 시원합니다. 멋진 빌라입니다.